미국의 정보기술연구 자문회사 가트너가 뽑은 2015년 IT 업계가 주목해야 할 핵심 중의 핵심 기술, 바로 3D 프린팅인데요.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죠? 컴퓨터 디자인 프로그램으로 만든 3차원 도면을 바탕으로 실물의 입체 모양 그대로 찍어내는 기계를 말하는데요. 쉽게 말해 설계도만 있으면 무슨 물건이든 만들 수 있다는
원하는 건 뭐든지 찍어내는 3D 프린터의 활용 범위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 자동차나 집을 만드는 데 이어서 인공 귀나 손 같은 신체 일부도 척척 만들어냅니다. 싸고 간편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박병일 특파원입니다.
3살배기 타이는 오른쪽 귀가 없이 태어났습니다. 머리띠처럼 생긴 특수장비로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 귀가 없어 놀림을 당하기도 합니다.
Ty was born with microtia and atresia, and which pretty much means little ear. And he also doesn't have any ear canal at all. I do see people stare sometimes, and that's kind of hard to deal with.
유타대 연구팀이 타이에게 귀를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. 석고로 귀 모양을 만들어 스캔한 뒤 컴퓨터에 입력하면 3D 프린터가 실리콘 귀를 찍어냅니다. 피부와 같은 색을 칠하고 붙이니 진짜 귀나 다름없습니다.
I think he's pretty excited, and I think it will be good for him.
왼손이 없이 태어난 이 아이는 3D 프린터로 손을 얻었습니다. 로봇손을 찍어낸 뒤 전기장치를 근육과 연결하면 손가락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의수와 달리 아이들이 거부감을 보이지 않는 데다 저렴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
These hands that we're making today probably are going to have maybe $20 or $25 worth of plastic and then maybe $5 or $10 worth of hardware.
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복제해내는 3D 프린터. 싸고 간편하게 신체 일부까지 만들어내는 만물상자가 되고 있습니다.
3D 프린터로 옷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군요. 디자인한 3D 입체 화면을 입력을 하면 옷뿐만 아니라 신발, 장신구까지 만들어집니다. 외형도 멋진 이 드라티 자동차는요, 차체와 부품을 3D 프린터로 프린트하는데 불과 44시간밖에 소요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주문형 부품을 3D 프린터로 제작할 수가 있어서 수리비가 저렴하다는 것 등이 되겠습니다. 3위는 바로 유튜브 조회수 30만 건을 기록한 3D 프린터 초콜릿입니다. 초콜릿을 녹인 후 기계에 주입을 하면요, 내가 원하는 모양 그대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난 하트를 만들어야지. 난 아기 공룡을 만들 테야. 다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2위는 3D 프린터로 지은 6층 건물이 되겠습니다. 1층도 2층도 아니고 6층이래요. 중국에서 단 6일 만에 3D 프린터로 지어낸 6층 빌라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일반 건축 방식보다 시간 무려 70% 단축이 됐고요. 노동력은 80% 이상이 줄었다고 합니다.
대망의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발표하겠습니다. 유튜브 조회수 무려 1000만 건을 기록한 3D 프린터 권치용 빵야 빵야. 아! 정말 신기하지만 이로 인해 위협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. 이 또한 3D 프린터 보급이 해결해야 할.